그 사람 그건 안 돼요. 지금 늦었어도 죄 자백해서 용서받아야 돼요. 그렇게 보세요. 딱 들어오자 오늘 팔자 고치는 거지. 오늘 여기서 출애굽기 15장 26절은 여러분 설교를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거 들을 때는 전체를 묶는 이런 설교만 하니까 여러분이 답을 못 찾아내는 것 같아요. 오늘 그 한 구절만 딱 해요. 자, 오늘 이 한 구절에서 첫째 뭘 하라 그래요? 내 말 좀 들어라. 내 말 들으면 너 산다. 너 팔자 고친다. 내 말 들으면 천국 가고 병 고치고 너 자손이 잘 되고 사업이 돈도 막 쏟아진다. 내 말 좀 들어라. 둘째 뭐라 그래? 네 입맛대로 회개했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 되라. 4단계 회개 아니고 내가 인정한 게 없다. 그러들 필요 없어. 4단계 회개 아니고는 인정한 게 없다. 그렇게 고래 의인 되라. 의인 되라. 그 다음 뭐하라 해요? 네가 그래 했다면 정말로 성령까지 받는다. 그래도 안에 있으면 성령까지 받는다. 에베소서 1장 13절 성령까지 받는다. 성령 받았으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오는 계명이 있다면 우째 이웃 사랑에 너 부부지간도 사랑이 없노? 이 가짜야. 그렇게 니 내 계명 안 지켜. 그렇게 네 병도 못 고치고 되는 게 없지. 계명이 뭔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요. 이거 구절 안 되는 거 이건 엉터리요. 지금은 뭐 하려고? 여러분 또 구절되면 어지러우면 몰라. 우선은 기둥 이래 니에게 받는다. 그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구절 가르쳐 줄게요. 첫째, 내 말 좀 들어라. 둘째, 너들 멋대로 입맛대로 회개했다는 가짜 되지 말고 너 멋대로 상품 만들어 불량품 만들지 말고 정부에서 인정하는 하나님 인정하는 의인 되라. 4단계 회개뿐이다. 그러고 나면 네가 정말로 4단계 회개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으면 성령까지 받는다. 성령 받고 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있다. 근데 네가 어떻게 계명 지킨다는 게 이웃 사랑, 남 사랑하기 전에, 교회 성도 사랑하기 전에, 동네 사람 사랑하기 전에 너 부부지간도 사랑이 없는 이 가짜야. 그렇게 부부지간 사랑 없는 건 가짜다. 교회에서 말다툼하고 교회는 전부 가짜 교회다. 이웃까지 사랑인데 원수까지 사랑인데 어떻게 너 안에서 특히 사랑이 안 돼가지고 교파를 나누는 이 가짜더라. 그러니까 가짜다. 그거는 뭐 아무것도 되는 게 없다. 구원도 못 받고 병도 못 고친다. 자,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 뭘 해요? 율례를 지키라. 율례가 뭔데? 율법과 규례다. 그 율례를 지키라. 이게 뭐냐? 성경 말씀대로 법이 들어간 소리는 내가 가야 될 길, 방향을 가르쳐주는 게 법이고, 규례, 율법은, 율례는 행동으로 옮겨서 산믿음 되게 하는 거다. 좀 이따 성경 구절 다 가르쳐 줄 테니까 단단히 들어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어 몸의 건강까지 주는 요한 3서 2절이 바로 몸의 건강까지 치료해 준다. 왜 나는 병이 안 낫느냐? 이 네 가지를 안 한다. 이게 네 가지가 안 된 가짜라서 안 된다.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능치 못함이 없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7절 능치 못함이 없다. 다 된다. 정말로 그래 되느냐? 히브리 4장 12절 지금도 이 말씀은 살아 골수까지 쪼갠다. 이 말씀은 된다. 마태복음 5장 18절 이 말씀은 1.1에 거짓 없이 이루어진다. 민수기 3장 19절 난 하나님이라 거짓말 안 한다. 이 말씀대로 그대로 한다. 근데 왜 병이 안 고쳐지느냐? 너 가짜다. 내가 요 네 가지 하라 하는 거 안 하고 있다. 자, 오늘 요 네 가지 똑바로 찾아서 팔자 고치세요. 팔자 고치세요. 뭐 무슨 병이라 못 고쳐? 네가 가짜다. 내 말은 거짓말 없다. 너 구원받는 것 요 말씀대로 하면 천국 간다. 천국도 가고 땅에서도 잘 되고 몸의 병도 고친다. 그 말이 맞나 안 맞나? 자, 출애굽기 15장 20절 26절은 손 꽂고 요한 3서 2절 찾아요. 그러니까 말씀은 되도록 주었는데 여러분이요, 조금만 넓게 주면 못 알아들어. 얼마나 마음이 콩알만하 요렇든지. 자, 오늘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건강의 축복을 준다고 해놓으니까 구원받는 건 뺀 줄 알기 때문에 요한 3서 2절 찾았어요. 됩니다. 자, 요한 3서 2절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영혼이 잘돼 천국 갈 사람이 범사가 다 잘 된다. 그렇게 영혼이 잘 안 된 사람 범사가 되는 게 없다. 거기 다 끝이는 게 아니라 몸에 건강도 준다. 영혼 잘 된 사람 땅에 다 잘 되고 건강도 준다. 건강이 안 좋은 사람 영혼도 잘 안 돼. 하는 일도 안 풀린다. 그렇게 건강한 육체, 건전한 정신 이렇게 쌓지요. 땡. 영혼이 잘 돼. 정신이 똑발라야 건강한 육체가 있다. 그렇게 세상에서는 거꾸로 지키고 앉았어요. 그렇게 거꾸로 지킨 게 한마디로 안 된다 이 말이요. 오늘 여기서 건강을 준다는 소리는 천국도 간다. 땅의 것도 잘 되고 건강 준다. 그게 바로 출애굽기 15장 26절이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러면 출애굽기 15장 26절로 넘겨요. 오늘 한 구절 하는 거예요.
자, 왜 병이 안 고쳐지느냐? 천국 가도록 돼야 병 고치지. 신명기 28장 20절 21절, 너에게 병을 왜 줬느냐? 내가 너 지옥 가게 돼 있어서 천국 가자고 병을 줘서 깨달아 회개하라고 병 줬다. 왜 난 가난하고 돈이 안 풀리고 축복을 못 받느냐? 너 돈이 있으면은 천국 가는 것 잊어버리니 내가 돈을 뺏어서라도 너 회개가 천국 가게 만들라고 뺏었다. 요게 신명기 28장 20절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돈이 안 풀리거나 몸이 안 고쳐지는 건 이대로 있으면 나 지옥 갈 걸 하나님이 아시고 여러분과 저를 제일 사랑하기 때문에 너 돈이 없어 좀 고생을 하더라도 몸이 아파 병이나 고생을 하더라도 천국 가는 사람 되고 그 다음에 물질 축복도 받고 건강도 받아서 행복하게 살아라. 이게 아버지 사랑의 뜻인 걸 믿습니까? 그렇게 지금 몸 불편한 거 감사해야지. 가난한 거 감사해야지요. 왜? 나를 올바르게 주려고. 전부 잘되게 해가 주려고. 그렇게 하나님 믿는 이유가 너무 감사지요. 자, 이렇게 해주겠다 그랬는데 우리를 보고 네가 이렇게 네 가지만 하면 된다. 첫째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 들으라. 근데 오늘날 교회를 가면 설교 말씀에 성경 구절만 잘잘잘잘 하는 데가 없어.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 말 들으라. 그러면 이 말씀 듣는 자가 순종이요 불순종이요? 순종하면 신명기 28장 1절부터 너 자손까지 잘 되는 세계 어떤 되게 해주마. 그런데 네가 내 말을 안 듣고 우습게 여기면 시편 107편 10절부터 12절까지 너는 알지 못하는 병 다 걸리고, 내 말 우습게 여기면 너는 계속 시험 들고 계속 어려움 당하고 캄캄한 어둠에 앉아서 이 사업이 잘 될란가 안 될란가, 우리 남편 하는 일이 직장이 될 낀가 안 될 낀가, 이런데 이사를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캄캄해 모르는 정말로 답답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렇게 살다가 모진병이라 쇠사슬로 온몸을 묶어놓은 것 같아서 병원에 가면 병 없고 난 죽을 지경이고 나도 안 되고 자손도 안 되고 온 집안이 안 돼 보약을 먹어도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런 삶을 살다 지옥 가는 인간들아, 언제 내 말 멸시하는 사람, 이 말씀을 우습게 여긴 사람, 그렇게 내 말 똑바로 들어라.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 똑바로 들으면 하나님 말씀 우리를 해쳐요 살리요? 전부 살려. 이 말씀으로 전부 회개하게 살리요. 이 말씀을 믿는 자 속에 지금도 역사해요. 그렇게 내 말 들으라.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내 말 들으라. 이 말대로 지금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병 고친다는 말 그대로 고친다. 축복 준다는 말, 내가 돈을 줄 테니까 너 얻어다 채워라. 네 자자손손 천만대가 잘 되게 해주마. 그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에게 자손 잘 되게 해주마. 수천대까지 잘 되게 해주마. 아까 찾은 게 그 신명기 7장 10절이 너 나 미워하면 죽인다. 9절은 네가 나 사랑하면 네 자손 천만대까지 잘 되게 하마. 그 앞에 9절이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 여기 오셔서 말씀대로 하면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내 자손 천대 보장받아. 이렇게 예수 믿게 돼 있어서 예수를 오래 믿으면 믿을수록 잠언 19장 23절 자손이 더 잘 되고 더 잘 되고 불행 재앙은 하나님이 다 막아준다 했는데 우리는 이거 뭐 예수 믿어봐요. 안 될 거 다 안 되고 어째다 되는 건 안 믿는 사람도 되고 나도 되고 이건 전부 엉터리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서부터 오늘 팔자 고칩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 듣는 게 바로 전도서 5장 1절 예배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전도서 5장 1절 너희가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예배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그런데 가짜 교회는 말씀은 없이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하대요. 그렇게 성경하고 거꾸로 도는 게 안 되지. 하나님 말씀 듣는 게 더 중요하다. 전도서 5장 1절이요. 하나님 말씀 우습게 얘기하면 모진 병에 걸리고 동서남북 캄캄해서 나도 자손도 잘 될까 안 될까 모르다가 사망한다. 요게 시편 107편 10절부터 12절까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똑바로 들어라. 그렇게 말씀 듣길 즐거워해라. 이게 바로 시편 119편 103절 말씀은 꿀보다 달다. 그러니 여러분이 하루에 콩나물에 물 3번씩 주면 잔발 안 나도 하루에 한 개만 주면 잔발 나버려요. 콩나물이 말라 비틀어지다 이러다 제대로 되질 않아. 그렇게 말씀을 삼시세끼 시편 55편 17절 먹으라는 대로 먹으니 잘 된다 이 말이야. 목사님 한 구절 그렇게 출애굽기 15장 26절 한 구절 하는데 거기 들어가는 성경 구절은 100구절도 넘다 이 말이야. 그렇게 보약이 똑바른 보약이지. 감초가 약에 들어간다고 감초만 때려 먹어 뭐해. 달달하고 취하버리. 대추가 좋다고 대추만 넣어봐야 보약이 안 돼. 들어갈 기 다 들어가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내 말만 들으라 해도 성경 구절 10개 더 나왔어. 이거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 말 듣고 난 다음에 뭐가 돼야 되느냐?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되라. 하나님 인정하는 의인이 어디 있어요? 4단계 회개뿐이요. 이 4단계 회개는 뭐 성경 구절도 많고 여러분이 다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 시간에 그거 하려고 하면 또 시간 다 가요, 밤을. 그렇게 첫째 하나님 말씀 듣는 거, 둘째는 4단계 회개하는 거. 여러분들 병 고친다. 자, 4단계 회개가 똑바로 됐으면은 의인이요 악인이요. 인간은 두 종류밖에 없는데 의인이 돼. 잠언 20장 7절 네가 완전히 행하면 의인이고 의인 되고 나면 누구까지 복받아요? 잠언 20장 7절 네 자손까지 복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손까지 잘 되라고 하는데 왜 안 하려고 하냐 말이요. 그렇게 4단계 회개를 가르쳐 준 데가 없었다. 그거는 네 사정이고 하나님은 성경에 다 했다. 이미 수천 년 전에 우리에게 다 줬다. 그런데 왜 가짜 교회에 왜 돌아다니노?
아, 그 파가 유명하던데 파가 나눴다는 건 벌써 싸워가 갈라졌다. 싸운 건 전부 지옥 간다 했다. 근데 지옥 가는데 그거 뭐하러 돌아다니노? 정신 똑바로 차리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공의에 심판한다. 자, 오늘 여기서 의인 돼야 된다. 의인 되면 내 자손까지 복받는다. 뭘 의인 되냐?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 그게 뭐냐? 4단계 회개뿐이다. 믿습니까? 그렇게 4단계 회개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게 하나님 말씀을 똑바로 듣기를 좋아하면서 이 말씀 들으면서 4단계 회개하면 그 사람에겐 역사 일어난다. 그러면 네가 회개가 똑바로 됐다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가 정말 하나님 인정하는 회개, 그걸 어떻게 예수님이 오냐? 그래도 필요 날 깨끗이 닦으면 예수님이 들어와. 이게 믿음인데, 그러면 이것이 오늘 저녁도 이게 다 나간다 이 말이요. 그러면 다 나가는 게 뭐로 증거되냐? 말씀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뭐냐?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으로 살아계셔. 그렇게 이 말씀으로 다 나와. 그렇게 이 말씀이 오늘 이 한 구절을 병 고친다는 게 천국 가고 다 잘 되고 몸에 건강 준다. 이걸 가지고 하는데 지금 성경 구절은 한 59절 이상 나와요. 아마 거의 100구절 가까이 쏟아질 거예요. 이것이 말씀이 바로 누구야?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 누구냐? 요한일서 4장 8절 사랑이다 이 말이요. 이게 진실된 사랑이요. 이 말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해야 나오지 안 하고는 안 나와요. 그렇게 대강 서로 사랑하시오. 그거는 돌팔이 판사거나 돌팔이 검사지 진실된 판사는 법조문 어디에 이렇게 해당되니 그러면 안 됩니다. 딱 가르쳐줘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계명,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 하나님하고 사랑은 4단계 회개로 바로 돼야 이웃 사랑이 진실하게 나온다. 그러니 여러분 이게 나오면요 그 뒤에는 병 고친 역사가 쉽게 일어나요. 근데 제가 우리 교회 암으로 고치러 오시는 분들에게 그렇다고 밤낮 암 환자만 중심으로 설교를 못해요. 하나님이 오늘은 저분이 이런 마음 상처로 거할 때는요 그분을 위해서 저분을 위해서 말씀이 여 같다 저 같다 이렇게 밤낮 짜장면만 밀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럼 비빔밥도 시래기국도 호박죽도 끼리 민다. 그러면 그렇게 잡술으로 다 살게 되는데 그러면 그게 나한테 다 필요한데 다 필요해요. 영양소로 다 필요한데 여러분이 보면 이 사랑을 한다고 그러면서 안 돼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따님을 고치려면 그 따님의 춤이라도 먹을 수 있고 그 대배라도 다 닦을 수 있는 사랑이 나올 때 된다. 그러면 그게 언제 되냐? 받을 수 있을 때 줄 수 있고 줄 수 있을 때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다 줬으니 다 준 걸 받으려면 내가 그만큼 사랑할 때 나온다.
그러면 그거 하려면요, 짝지 되는 분이 그렇게 에이구 교회 좀 자주 안 오고 그것도 안 돼요. 나만 바라면 하나님이 보내요. 나만 바라면 하나님 보내요. 그렇게 회개기도 해서 사랑합시다. 이게 부부지간에 진실된 사랑이 안 나오거든. 아직 나 덜 됐구나. 이래놓으니 복을 못 받는구나. 이래놓으니 자녀가 안 풀리는구나. 자, 그 다음에는 뭘 지켜요? 율례를 지키라. 율례는 뭐냐? 율법과 레위기에 나오는 전부 그 규정. 이게 잠언 18장, 출애굽기 18장 20절이에요. 출애굽기 18장 20절이 뭐냐? 법도는 너가 가야 될 길, 하나님을 향해서 가야 되는 길. 그 다음에 규례와 율례는 뭐냐? 네가 행동으로 옮겨 살아야 될 일. 그게 어딨냐? 신명기 전체가, 레위기 전체가. <coughs> 뭘 하고 살아라, 뭘 하고 살아라, 이거 다 하는 거. 말씀 듣는 걸 먼저 해라. 우리에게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행동까지 옮겨진 거. 그렇게 성령을 받고 행동까지 옮기려면 성령을 받아 속이 바뀌었다고 행동이 다 옮겨지느냐? 몸띠에서 나오는 죄를 회개기도 안 하고 안 옮겨져. 그렇게 몸띠에서 나오는 죄가 뭐냐? 뭐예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까지 그 몸띠에서 나오는 죄를 그리스도의 피로 계속 닦아야 행동으로 옮겨져요. 삼비를 삶았다고 삼배 옷이 되는 게 아니라 삼배 삶은 것을 껍질을 벗겨가지고 자꾸 벗겨내야 돼. 계속 훑으면요, 가느리한 실 같은 거 남아. 그 실 같은, 가느리한 실 같은 이놈만이 삼배를 짜는 거지. 그 껍질 묻은 대로는 안 돼. 그것처럼 몸띠에서 나오는 죄를 계속 회개기도 해서 율례를 지킨 사람 되라. 그러면요, 기적이 바로 일어나요. 그러면 너 병 하나도 없이 내가 다 고쳐준다. 자, 오늘 저녁 이 하나라도 똑바로 하세요. 집에 가시거든 딱 적어 놓으세요. 아하, 내가 사랑하는 것까지 가야 되고 이게 행동으로 옮겨져야 되는구나. 여러분 잘 됩니다. 자, 다시 마지막 정리합니다. 첫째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게 꿀보다 달아야 돼. 시편 119편 103절 꿀보다 달아야 돼. 그런데 하나님 말씀 들으러 교회 오는 게 왜 그래 싫어져? 그러니까 이게 벌써 안 되지요. 자, 하나님 말씀 듣는 게 꿀같이 달면은 그 뒤엔 뭐 해야 돼요? 4단계에 똑바로 해서 의인이 돼야 돼. 의인이 되면 내 자손까지 복받아. 요게 잠언 20장 7절이요. 그러고 나면 내가 의인이 돼서 바로 됐나 안 됐나 하는 게 뭐로 나와요? 계명 지키는 자로. 그래서 여러분이 이 계명 지키면 여러분을 통해 누가 나타나? 하나님이 나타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 성령이나 삼위일체가 나타나. 요게 요한복음 14장 21절이요. 네가 계명 지켜 진실되게 그걸 확인하는 게 부부지간 좋은 거다. 부부지간 좋은 거다. 정말로 부부지간 좋으면요, 저쪽에서 무슨 소리 하든 아멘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달아. 종종 여러분 이렇게 해요. 뭐 맞는 소리를 해야 뭐 듣고 뭐 사람 같은 소리를 해야 돼. 아니요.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서도 날 위해서 소리를 들리게 해준다. 로마서 1장 19절 20절이요. 개가 짖더라도 하나님은 그 개를 통해 나에게 유익 주려고. 당나귀 새끼가 발람에게 말한 것도 발람 선지 잘 되라고. 하나님이 역사해요. 그렇게 개 같은 자가 술 처먹고 와서 얘기한다. 그렇게 하지 마라. 날 위해서 하고 계신다. 전부 나 위해서요. 그렇게 술 잡숫고 와서 개구신 짓을 해도 정말로 사랑스러워야 되고 별의별 짓을 다 해도 사랑스러워야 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요. 이제 이 말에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것은 철저한 회개뿐이에요. 이게 되면 내가가 아니라 그분이 되게 만들어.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뭐까지? 네가 나 사랑하면 돈까지 줄게 얻어다 쳐와라. 천국 가고 땅에서 잘 되고 건강도 다 고쳐진다. 자, 이렇게 사셔서 모두 행복하세요.